경기도 및 중앙부처 장애인 기사입니다. 경기도의회 송영만 의원, 정신장애인 등 주거 개선 논의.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실태조사 후속 조치 취해. 장애인 등록 심사 불편 줄인다. 밀알복지재단 저소득 장애인 운동선수 지원사업 점프 대상자 모집. 문체부, 모두가 제약 없이 여행할 수 있는 무장애 관광도시 만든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자료 제작 어렵지 않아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제삼십일 회 장애인 고용 콘텐츠 공모전 개최. 한국장애인개발원 해외 비영리기관 대상 장애인 지원사업 수행기관 모집.
시군별 장애인 기사입니다. 고양시 장애인 가족 휴가 지원 확대한다. 광주시립중앙도서관 미갤러리 한국수어의 달 기념전시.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개관 일 주년 온라인 기념식 진행. 부천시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주차요금 전액 감면. 수원시 이천이십이 년 발달재활서비스 바우처 신규 대상자 모집. 성남시 장애인 고령자 이십 가구의 높낮이 조절 싱크대 지원. 안성시 이천이십이 년부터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 지원. 오산시 고지서의 음성 변환용 바코드 도입. 의정부시 다양한 장애인 거주시설 지원. 이천시 장애인 맞춤형 서비스 확대. 파주시 시간제 야간 연장 장애아 통합 어린이집 지정 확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장애인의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한 키오스크 설치 운영.